삼촌이 한번 써봐.
이거 쓰면 그, 그 사냥. 사냥이라는 게 무슨 쓰면 무슨
삼촌 평생 사냥한 거를 그걸 한번 싹 써봐.
아이고 나가 그걸 어떻게 그러냐.
야?
앞뒤 맞추지도 못할 겠지.
어릴 때부터 한 거, 이 나이 때까지.
그 앞뒤 맞추지도 못해요. 그거 어떤 어떤.
무사 못 맞춰. 삼촌 글 쓸 줄 몰라?
알아.
글 써져?
응.
글 못 쓰지, 삼촌.
왜 그걸 못 써?
진짜 써져?
어. 그게 사냥이 나면 사냥 그걸 못 쓰나게 쓰지 쓰게 쓰지.
여기다가 사냥행 써보써.
아 사.
사. 예.
양.
예? 또 써봐.
양. 야의 공들레미.
어, 안 해.
아 그거 걔 그려 물어난 게야 이거 참.
<laughs> 삼촌 글 어때 배워?
어떻게 배우나 뭐 뭐 어떤 어떤 뭐 글, 글 배우는 거지 뭐 뭐.
학교 댕겨? 삼촌.
학교 다녔지.
몇 학년까지 댕겨?
얼마 안 되네. 이 학년까지.
국민학교 이 학년?
음.
그래도 잘 씀수다, 양. 국민학교 이 학년 얘기네, 양. 예. 아니, 나가 써주쿠라 삼촌은 부르기만 해, 입으로.
아니 아니.
예?
뭘 불버리냐?
부르면 나가 쓰크라. 삼촌 어릴 때 사냥해놓은 거, 어?
아니 나 모르게 그랬네.
그럼 나가 연필 고정 쭉 영 쓰크라. 예, 삼촌. 예?
몰라.
<laughs> 아이고. 네 눈이 반둥이?
나 어릴 때 천자문도 다 외워놔서
아이고.
그 장난하는 줄 아네 이거. 지금 하나 더 물어줘봐.
진짜로?
아.
진짜로?
아이고. 야 지금 책은 아무것도.